자, 안녕하세요. 레고 강자 영통입니다. 오늘 가져올 주제는, 자, 오늘은 무한궤도 놀이. 자, 오늘은 무한궤도 놀이. 내려만 가는 구슬 엘리베이터의 변형판. 자, 이거는, 일단은 여기 안에 있는 요 track, 요 무한궤도를 요거를 빼면 요게 나오고, 자, 이 track은, 자, 이 프레임, 자, 프레임을 여기다 단단하게 고정을 시켜서 track은 안 보이지만 이 track이 여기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형상이고, 자, 일단은 이거는 구슬을 여기다 놓으면 이렇게는 앞뒤로는 위로는 가지만 밑으로는 안 갑니다. 중력 때문에 뚝 떨어지기 때문에. 그래서 하우징이라고 하는 커버를 씌워놨고, 자, 이제부터 요 내부에 있는 이 track을 보여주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열고, 자, 프레임 때문에 여기까지밖에 안 열립니다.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냥 손으로 돌려보겠습니다. 예, 손으로 돌리니까 너무 빡빡해서 모터 돌아갑니다.